쟤 지금 뭐 하는 거지? 마라탕 집에서 화참기 챌린지! 잘 고를 수 있어?
어.
파이팅!
이,
제이드 돈이니까 많이 담아.
어?
많이.
왜 내 돈인지 이해가 안 됩니다.
다음 화참기 챌린지.
너가 잡았다이.
본인이 돈 내세요.
이거 다 먹을 거예요.
이 많은 걸 다 먹을 거예요, 맞지?
꼭 다 먹어라잉.
쟤 지금 뭐 하는 거지?
꼬부랑 생겼다.
아니, 이건 얘기가 된 게 아니잖아요.
하는 거?
아니,
제이드?
화내는 거 아니지? 화내는 거야?
아니요, 화내는 건 아닌데
그치?
화내면 나한테 돈 줘야 돼.
<laughs> 몰라.
그런 조건이 있었나요?
절대 안 내지 마. 알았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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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<laughs>
알았어? 알았어? 알았어?
바로 등장. 맛있겠다. 잘 먹을게.
다행히 소자다.
와우, 마라탕 도착.
잘 먹겠습니다, 제이드. 안 먹어.
아니,
맛있겠다. 많이 먹어.
어, 이건 좀 아니지.
오늘의 승자 박지은. 아이고 잘 먹네.
음, 맛있어. 잘 먹었다.
다 같이 잘 먹었다.
내가 사는 건데 당연히 나도 먹어야지.
<laughs>
근데